안녕하세요. 매나테크의 차연입니다. 전 아이들을 좋아해 영어학원과 어린이집에서 20여 년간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이제는 글리코 영양소가 좋아서 매나테크로 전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 늘 몸무게의 앞자리가 6에서 5로 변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그동안 여러가지 다이어트 시도를 해봤지만 제 몸무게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작년 어느 봄날 지인과 점심을 먹으려고 만났을 때 거구였던 지인이 갑자기 살이 빠진 모습을 보고서 전 지인에게 폭풍 같은 질문을 하여 그 비결을 알게 되면서 매나테크의 제품에 대해 호기심이 생기게 되었고 마침 그 무렵 10일씩 하는 다이어트 클럽이 있다고 해서 딸과 함께 바로 등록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딸은 2등을 했고 전 5등을 해서 너무 기뻤습니다. 다이어트 클럽을 통해 매나테크 제품의 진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집에 늘 제품들이 있었지만 그 제품이 어떤 효능이 있는지 어떤 가치가 있는지 그 전에는 잘 알지 못했습니다. 꾸준히 먹지 않아서 그랬던 거였어요. 제가 스스로 적극적으로 먹고 나서야 매나테크 제품의 효과를 제대로 느끼게 되었고 아울러 매나테크 제품에 푹 빠져서 이제는 매니저에게 제가 다이어트 챌린지에 참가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10일 다이어트 클럽 1기부터 13기까지 꾸준히 참가함으로써 하루 한 끼 쉐이크 먹기와 자전거 타기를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인증샷 올리기, 화요줌투도 계속 해오던 거라 이 모든 루틴은 다이어트 챌린지를 위해 미리 준비해온 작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운동 방법은 걷기와 자전거 타기였습니다. 8,000보를 걸어서 출근을 했고 퇴근은 자전거를 타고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걷기와 자전거 타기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라 힘들이지 않고 즐겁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근육 운동은 좋아하지 않지만 여럿이 함께 할 수 있는 화요줌투는 벽 스쿼트와 플랭크를 통해서 근육을 만드는 데 도움을 받았습니다. 49일간의 대장정을 마치고 제가 얻은 효과는 체지방 감량 5.9kg가 빠지고 체중이 8.6kg가 감량하고 근육은 유지되었습니다. 많이 뚱뚱한 편은 아니었어도 그 무엇을 해도 끄떡도 없던 뱃살과 허벅지들의 살들이 떨어져 나가 제가 그토록 원했던 몸무게를 얻게 되었습니다. 바디라인도 개선이 되자 딸을 낳기 전에 입었던 옷도 이제는 입을 수 있고 슬림해진 제 몸에 맞는 옷을 사러 다니는 재미도 쏠쏠히 느끼고 있습니다. 매니저님의 꼼꼼한 관리와 인증샷을 올려 받은 선물은 대회 마지막까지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 저는 건강 밸런스와 면역 밸런스를 동시에 잡고 다이어트는 서비스로 받게 되었습니다. 슬림하고 탄력 있는 몸매, 활력 있는 삶을 원하는 분이 계실까요? 저와 함께 도전해 보시죠. 결과는 확실합니다. 관심 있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